축구장에 버금가는 크기의 대형 창고부지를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 매수할 수 있으니 꼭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청년복덕방 동원부동산입니다. 지금 저는 충남 금산군 금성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스케일이 남다른 초대형 창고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대지 면적과 건축 면적을 자랑하며 대기업이 유치된다면 상당한 수익성이 기대되는 물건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대형 창고부지로 사용하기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먼저 이 창고부지는 이만 이천팔백오십칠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육천구백십사 평으로 엄청나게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웬만한 작은 공장단지 규모이며 축구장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통, 생산, 제조 등 어떤 업종의 사업을 하셔도 적합하며 부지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다양하지만 가장 큰 것은 이백십팔 평부터 가장 작은 열세 평까지 총 열여덟 개 동의 건축물이 있습니다. 대전과 금산 간 고속도로 사이에 위치한 금성농공단지에서 직선거리로 일 점 삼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고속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고속도로로 진출입은 할 수 없지만 고속도로에서 보이는 가시성 덕분에 광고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땅을 사서 공장이나 창고를 건축하려면 인허가 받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설계비, 각종 인허가비, 수도 전기를 끌어오는 인입비 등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은 바닥 아스팔트 포장과 상당한 규모의 건축물들이 이미 있으니 건축물 전체를 리모델링하면 엄청난 양을 적재할 수 있는 유통창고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토지가 창고용지로 되어 있고 건축물이 약 천삼백구십삼 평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단가를 평당 백만 원만 잡아도 대략 십사억 정도가 나오는데요. 그렇게만 생각하셔도 토지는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 엄청난 건축물들에 태양광까지 설치를 한다면 와, 정말 천문학적인 수익이 발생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창고부지 왜 이렇게 싸게 나왔을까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토지 면적, 건축 평수는 좋지만 진입도로 폭이 약 사 미터로 상당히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차량 진입이 어려워 공장으로 사용하기에 아쉬움이 있습니다. 해결 방안은 앞쪽 토지를 매입하여 진출입로를 넓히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공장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단점을 보완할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단점만 해결한다면 저렴한 가격에 이 엄청난 대형 창고 부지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창고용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만 이천팔백오십칠 제곱미터이고 건축평수는 사천육백육 제곱미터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엄청나게 웅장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예상 매매 가격은 십칠억 원이며 추가 절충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신 물건, 대지평수면 대지평수, 건축평수면 건축평수, 뭐 하나 빠짐없이 좋은 물건입니다. 빠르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매물 정보 편하게 집에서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은 문의하세요. 전국의 모든 부동산을 촬영하는 그날까지 저희가 발빠르게 뛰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